막내만 혼자 있네요. 혹시 말로만 듣던 따돌림인지 확인해 볼까요?
너희들끼리 뭐하니?
날개짓 연습이요.
그렇군요. 날개짓은 날개 근육을 단련하는 훈련 과정이라서 아직 성장이 미흡한 막내는 참여하기 힘들겠군요.
막내야, 이리 와봐. 형처럼 빨리 솜털 정리해야 돼.
나도 도와줄게.
이렇게 솜털이 정리되면 새로운 깃털이 고르게 자리를 잡는답니다. 이제부터 비바람 추위로부터 보호하기 위하여 몸을 덮고 있는 체부깃, 비행을 담당하는 날개깃과 꼬리깃이 빠르게 발달합니다. 이 시기에 또 다른 변화는 어미새의 먹이 공급이 줄어든다는 점. 이는 아기새에게 스스로 사냥을 시도하게 하는 전략이랍니다.